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목 건강을 위한 놀라운 기회. 유에너스 저주파 목 마사지기 UN-EMS365를 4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단돈 13,130원에 24,790원 상당의 제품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탄력 있는 V라인, 어려 보이는 피부. ERAN EMS 페이셜 마사지기가 당신의 아름다움을 응원합니다. LED, 진동, 고주파, 저주파의 만남. 놀라운 48% 할인가로 지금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95프로블럼 발란스핏 EMS 슬림벨트 마사지기를 파격적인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9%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운 몸매 관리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근육뭉침, 이제 안녕. 가을 저주파 안마기가 미세전류, 온열 기능으로 시원하게 풀어드려요. 괄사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 만족스러운 마사지를 경험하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52% 할인. EMS 고주파, 저주파, 온열 기능의 괄사, 부항까지 한 번에. 무선 충전식으로 간편하게 온몸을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